아주 자유롭게 접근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많이들 뛰어들긴 하는데 이게 또 그런 만큼 이름을 쉽고 빠르게 알릴 수 있어서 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컨텐츠 자체를 수위 조절을 못하고 이렇게 도를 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렇게 보시다가 이건 진짜 충격적이다, 이건 좀 너무 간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인터넷 개인 방송 콘텐츠들 혹시 있으세요?
저는 뭐 벌레 같은 거 먹는 것도 봤고 이만한 쟁반에 선인장 먹는 것도 있고 그 할머니 깜짝 놀래키기 미션 뭐 이런 거 있었어요.
아우. 아우, 할머니를요?
그냥 피 같은 거 가짜 피 묻혀가지고 욕실에 쓰러져 있는 거 할머니가 발견하게 해가지고.
예. 네.
본인의 할머니?
네.
와, 이건 진짜 실제예요? 이거? 강도로 분장한 아빠가 엄마를 잡아가겠다면서 전기 모기채로 아이에게 겁을 주는 몰카.
아, 이것도 한국이에요?
이거 아동학대 아니에요?
이거 아동학대죠.
우리나라죠, 이게 다.
네.
이걸 근데 이렇게 이건 장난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수위가
예. 이게 하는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클릭수하고 연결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가는 이유가.
그러니까 클릭수라 하면은 조회수가 올라갈수록 돈이
네네.
조회수가 높을수록
그렇죠.
수익이 예, 생기니까.
광고비가 더 올라가니까 바로 돈으로 연결되는 거죠.
네.
그럼 실제로 크리에이터들이 돈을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얼마나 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구독자가 한 100만 명 이상 있는 크리에이터들은 월 한 5천만 원 이상씩 벌기도 하고, 앞TV에서는 한 번에 별풍선 3,800만 원치 받은 사례도 있었고,
3,800만 원이요?
작년에는 200명이 넘는 이 크리에이터 BJ들이 이제 1억 원 이상의 수입을 올렸어요.
네.
그 예전에 왜 갓건배 사건
사실 네.
예.
아, 그것도.
있었잖아요. 그것도 이제 그 갓건배 대 신태일 이 대결 구도 논란에 있어서 끝에 남는 건 결국 돈 아니냐. 이제 이런 비판도 쏟아지고 있어요.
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신태일이 약 2,300만 원, 갓건배 약 800만 원 정도.
그러니까 신태일이 그 갓건배를 뭐 살해하겠다고 막 쫓아
아. 네네네, 네.
예, 그랬죠, 그랬죠.
생중계했던 그 사람인 거잖아요.
근데 조회수가 평소보다 10배 이상 올라가고, 그리고 일단은 이 사람들이 네임드가 됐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영구적으로는 어쨌든 서로 이렇게 공격하는 제스처를 취해서 이득을 보는 그런 형태가 됐던 거예요.
우리 이거 여혐 논란 때 얘기했을 때 신태일 씨가 처벌로 범칙금 5만 원이라고 했었던가요?
네.
네.
근데 지금 수익으로 2,300만 원을 벌었다고요?
일단 대중들이 이 선악을 판별하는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악명도 높아만 지면 인기가 되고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결국은 자극적인 걸 계속 하는군요.
네.
계속 이름이 올라야지 이게 알려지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거 되게 그 베이스는 결국 돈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예전에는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내가 내 이름을 걸고 할 수 없는 말이 있었어요. 사람들 사이에 그런 기준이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방송을 하는데 팩트가 아닌 것을 잘못 이야기한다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지적으로 좀 떨어지는 수준 떨어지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좀 부끄럽다. 이런 식의 기준이 있거나 내가 윤리적이지 못한 이야기를 하면은 그것도 조금 부끄럽다. 이런 식의 기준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일단 돈만 많이 벌 수 있으면 내가 윤리적으로 떨어져도 되고 팩트가 아닌 걸 이야기해도 돼요.
근데 그게 이 인터넷 개인 방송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여전히 공중파에서는 팩트 아닌 사실을 이야기했을 때 문제가 당연히 되죠. 근데 이 개인 인터넷 방송에서는 규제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요즘에 그 초등학생들 인터뷰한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그 초등학생 BJ가 좀 불법이고 자극적이고 뭐 그러면 어떠냐. 나는 BJ로서 떠서 돈 벌고 그렇게 할 건데.
그러니까 그 가치가 명예에서 돈으로 그냥 옮겨간 거예요.
돈으로. 네.
이쪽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거죠, 명예는.
그러니까 옮겨갔다기보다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중요한 가치로 추구하지 않는 사람이 뭐 어디 있겠어요. 근데 수치스러움에 대해서 점점 잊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행동들이 수치스럽지 않고 별로 그 뭐 명예라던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도덕 같은 가치들이 사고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거죠.
부끄러움을 몰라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굳이 돈을 벌지 않아도 된다는 걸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이런 경우를 보면서.